안녕하세요 여러분, 공학소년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필름카메라 중고 구입할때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한 것입니다. 요즘에 복고풍 열풍으로 그런 건지 아니면 매체에서 필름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는 몇몇 연예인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필름카메라에 대한 수요가 좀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체감을 할 수는 없는데 저한테 그런 얘기들이 들려오는 걸 보면은 확실하게 요즘 젊은 사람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나 필름 카메라에 대한 향수가 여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롤라이35 그리고 FM2 필름 카메라를 이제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주변에 이 카메라에 대한 수리 질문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거의 사용할 수 없을 정도의 카메라를 구입하고서 왜 안 되는지 모르겠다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좀 안타까워요, 그런 것들을 보면은. 그래서 제가 그러한 피해를 막기 위해서 중고 카메라 구입을 할 때 특히 롤라이35, 오늘 영상은 롤라이 35에 대한 것이고요. 그런 중고 카메라 구입할 때 최소한 확인해야 될 점을 몇 가지 이제 설명드리려고 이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확인해야 될 사항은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필름 카메라를 떠나서 중고 카메라를 구입할 때, 중고 제품을 구입할 때 가장 중요히 여기는 게 외관이겠죠. 카메라를 봤을 때 찌그러짐이 심하다든지 아니면은 렌즈 표면에 기스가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누가 봐도 이거를 구입할지 말지 고민을 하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외관을 좀 소홀히 보지 말고 꼼꼼하게 봐야 됩니다. 특히 필름 카메라는 하나의 공장이라고 봐야 될 만큼 이 카메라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부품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면은 내부의 부품 중에 하나가 어긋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큰 충격이 어디서 발생하겠습니까? 외관에서 떨어지거나 아니면 어디 던져져 가지고 이제 찌그러지는 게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모서리 부분, 카메라의 모서리 부분에 큰 찌그러짐이 있는지 없는지를 좀 세심히 봐야 됩니다. 만약에 큰 찌그러짐이 있으면은 분명히 얘가 자연적으로 찌그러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떨어졌을 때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럴 경우에는 내부 기능이 100% 문제 생긴 건 아닐 수 있겠지만 조금 더 꼼꼼하게 이제 봐야 될 부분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좀 세심히 봐야 될 부분은 바로 카메라의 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렌즈입니다. 오래된 그 필름 카메라 렌즈 같은 경우에는 곰팡이나 포그 발생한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제가 갖고 있는 카메라는 없지만 제가 이제 사진으로 몇 개 보여드릴게요. 그 카메라에는 이제 그 곰팡이나 이제 포그가 있는데, 그 포그 같은 경우에는 렌즈 클리닝으로 어느 정도 제거할 수가 있지만 비용이 발생을 해요. 중고로 구입했는데 수리할 거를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바로 필드에서 사용을 해보고 싶겠죠. 근데 포그가 있는 경우에는 클리닝을 하지 않으면은 사진이 뿌옇게 나온다든지 초점이 안 맞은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봐야 되고요. 그 부분을 보는 거는 그 렌즈 아래에 그 카메라 핸드폰 플래시 있잖아요. 카메라 플래시를 살짝 비스듬하게 비췄을 때 뿌옇거나 뭔가 이제 점점점점처럼 있는 게 있으면은 포그나 곰팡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메라는 웬만하면 구입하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곰팡이 같은 경우에는 클리닝을 하더라도 렌즈 표면에 보통 코팅이 되어 있는데 그런 코팅을 갉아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클리닝을 해도 약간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은 대부분 사진에 큰 영향은 없지만 기분이 좀 좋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조금 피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이제 롤라이35 같은 경우에는 깨끗한데 한번 살짝 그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초점이 잘 잡히나요? 이렇게 제가 지금 후레쉬를 옆으로 하는데 살짝 우측으로 이렇게 했을 때 제 내부에 조리개가 보이죠? 정 가운데 있는 게 조리개인데 이 비스듬하게 렌즈가 이제 반사될 때 뿌옇게 보이는 게 있습니다. 그런 건 대부분 곰팡이나 포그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 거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렌즈 조리개나 셔터 유막입니다. 유막 형성 조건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유막이 발생을 하면은 카메라 촬영할 때 조리개 설정이라든지 그 셔터 스피드가 제대로 동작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조심하는 게 좋고요. 셔터 유막이라는 것은 지금 아까 그 영상에 좀 가까이 보여드린 것처럼 조리개가 있잖아요. 조리개 근처에 물기 같은 것이 촉촉하게 묻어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보통 그래서 물과 물, 그 우리가 책상에 물이 묻었을 때 종이를 갖다 대면은 종이가 잘 움직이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조리개가 그 물의 그 장력에 의해서 제대로 동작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사진이 당연히 제대로 나오지 않겠죠. 그래서 그것도 유막이 좀 심한 것도 제가 사진으로 참고로 보여드릴 테니까 중고 구입할 때 조리개 유막 그리고 셔터날 유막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그런 거는 클리닝으로는 제거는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중고 구입할 때 클리닝을 생각하고 구입하지는 않겠죠. 만약에 클리닝 비용을 주겠다 그러면은 번거로움까지 더해서 좀 많이 내고 해서 구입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그 세 번째는 조리개 및 셔터 스피드 확인입니다. 지금 렌즈의 내에 있는 그 조리개 날과 셔터 스피드 날의 말고 이 기계적으로 내부에 있는 그 기계적인 요소에 의한 조리개 및 셔터 스피드 설정이 있는데 그 부분도 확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 롤라이35 같은 경우에는 노출계를 제외하고 모두 기계적인 장치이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 조절이 작은 타이머 뭉치에 의해서 조절이 돼요. 바로 한 요 근처에 있는데 그 부분이 이제 그 타이밍 뭉치는 톱니바퀴에 윤활유가 있는데 그 윤활유가 말라붙으면은 조절이 안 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델은 정상적인 거예요. 일단 보통 보여드리기 위해서 2분의 1초로 하겠습니다. 지금 셔터는 감겨져 있고 보통 이런 소리가 나야 됩니다. 근데 셔터 뭉치에 기름이 말라있는 카메라는 어떤 소리를 낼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두 카메라 모두 2분의 1초로 했습니다. 다시 정상적인 카메라, 그리고 셔터 뭉치에 기름이 말라있는 카메라 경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런 소리가 나고요. 정상적인 거 이래야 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그 렌즈 뭉치에 윤활유가 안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부드러운 소리가 나지 않고, 셔터 스피드도 저는 분명히 2분의 1초로 했는데 뭐 1초, 2초, 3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진이 노출 오버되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그 윤활유 도포를 해야 되는데 이 롤라이35 카메라가 지금 두 개 다 50년이 넘은 카메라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윤활유가 뭐 50년 동안 그 점성과 윤활성을 가지고 있는 거는 거의 없고요. 그래서 대부분 오버홀을 해서 윤활유 도포해서 사용하시고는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꼭 확인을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경통이 헐거운지 확인하는 겁니다. 지금 롤라이35 같은 경우에는 보는 것처럼 렌즈가 침동식이에요. 지금처럼 사용하지 않을 때는 winding을 한번 하고 이거를 이렇게 수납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촬영할 때 이렇게 뺐다 넣었다 하기 때문에 이 부분과 이 부분에 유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조심히 사용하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조심스럽게 해서 이렇게 하는데, 간혹 많이 사용하거나 이제 좀 험하게 다루시는 분들은 이거 급하게 팍 잡아 당겨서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 부분이 이제 마모가 되거나 눌리면서 헐거워지겠죠. 그러면 이 사이로 빛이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진에 빛샘 현상처럼 살짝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 경통 헐거움에서 그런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 경통이 이 좌우로 상하로 심하게 흔들린다, 그럼 그 부분도 좀 고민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 부분이 수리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지금 이게 쇠와 쇠끼리 이렇게 마찰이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내부에 살짝 가죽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약간 벨벳 같은 재질로 이 부분을 조금 한번 완충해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복원시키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 역시 일반 사용하는 분들이 하기는 어려운 작업이기 때문에 처음 살 때부터 경통이 헐거운지 아닌지를 한번 확인해보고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같은 경우에는 롤라이 35에 있는 유일한 전자적인 장치, 노출계입니다. 이 롤라이 35는 목측식이긴 하지만 노출계는 내장이 되어 있어서 제가 이 촬영하는 조리개 및 셔터 스피드 그리고 ISO를 맞춰고 이게 적정한 노출의 상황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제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면, 지금 제가 후레쉬가 있는데 이 상단에 보면은 이 빨간색 그 주황색 바늘이 있잖아요. 주황색 바늘이 카메라에 의해서 설정된 그 조리개 및 셔터 스피드 값과 적정한 노출 양을 가이드해주는 그 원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노출이 이 값으로 촬영했을 때 적정 노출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노출계가 지금 요게 노출계인데 여기에 빛이 들어왔을 때 이 하얀색 바늘이 움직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후레쉬가 하나 있는데 한번 비춰볼게요. 하얀색 바늘이 움직이죠. 그래서 이 노출계가 살아있는지 살아있지 않는지를 이제 알기 위해서 우리 핸드폰 가지고 다니잖아요. 핸드폰 후레쉬에 이 노출계 센서, 여기 있는 노출계 센서에 핸드폰 후레쉬를 살짝 비춰봅니다. 그랬을 때 이 하얀색 바늘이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를 확인을 하고 구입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이게 노출계 센서가 수명이 원래는 있는데 50년 지난 롤라이 35들도 노출계가 잘 동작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노출계가 동작하지 않는 거를 사실 필요는 없고 웬만하면은 노출계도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거를 구입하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카메라가 노출계가 아마 동작이 안 되면은 팔 때도 이 부분이 이제 약간 감가의 요인이 되기 때문에 구입할 때는 동작하는 걸 구입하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winding입니다. 필름 카메라는 아는 것처럼 한 장 찍고 필름을 직접 winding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어떤 일이 있냐면은 이 경통을 넣어놓은 상태에서는 이 winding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카메라를 처음 사용하는 분들이 왜 안 되지 하고 이걸 세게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톱니바퀴로 이루어져 있어요. 톱니바퀴 이빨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빨이 당연히 마모가 되겠죠. 마모가 되면 어떻게 되냐? 동작이 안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 필름 카메라가 이렇게 한번 winding하고 촬영하고 winding하고 촬영하고인데 이게 이런 식으로 돼요. 이렇게 winding 했는데 안 되고 그래서 이게 두 번 해서 이렇게 촬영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이거는 일부러 시연을 한 건데 끝까지 감았는데도 한 번에 안 되고 두 번 정도 해서 촬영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대부분 안에 있는 winding 기어에 있는 이빨이 나갔을 경우가 좀 큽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꼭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하시는 게 좋고요. 왜냐면은 이 롤라이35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래된 클래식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40년 동안 샵에 있다가 저한테 팔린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의 손을 거쳐다가 저한테 왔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크고 작은 문제들이 좀 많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확인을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그 필름 이런 롤라이35 구입할 때 주의해야 될 것 중에 마지막은 필름 카운터입니다. 이 카메라도 괜찮을 거예요. 근데 보통 이 필름 카메라가 그 36장짜리의 필름을 주로 사용을 하는데 그 얼마나 사용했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보통 카메라는 다 필름 카운터가 있는데 롤라이 35는 웃기게 이제 하단에 있어요. 이것도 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면은 이 하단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필름 카운터인데 이 뚜껑을 열면은 이 카운터가 초기화가 돼요. 지금 초기화가 된 상태고요. 이거를 뚜껑을 닫고 닫은 상태에서 제가 몇 장 찍어보겠습니다. 카운터가 올라가죠. 1, 1에서 2, 2, 3, 4. 지금 영상이 잘 촬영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이게 안 올라가는 카메라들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뺐을 때 필름 커버를 뺐을 때 이게 초기화가 돼야 되는데 초기화가 안 되고 그 숫자가 그대로 남아있는 카메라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카메라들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롤라이 35를 중고 구입할때 주의해야 될 사항을 제가 이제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 사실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더 있는데, 중고 구입하는데 제가 이 내부를 뜯어서 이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까지 확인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아마 이 정도를 점검하고 구입을 하신다면 그렇게 크게 문제 있는 롤라이 35는 아니고 대부분 괜찮은 컨디션의 이제 롤라이 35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롤라이 35는 전자적인 게 없어요. 거의 다 기계적인 거기 때문에 조금만 관리를 해주면은 거의 평생 사용해도 무방할 정도의 카메라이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카메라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에서 충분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중고 카메라 구입할때 주의해야 될 사항, 롤라이 편이라고 할게요. 롤라이 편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